할렐루야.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십일 장입니다. 이 내용이 예수께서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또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어찌하여 여쭈오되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 가르치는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이런 내용입니다. 기도에 대한 내용입니다. 오늘은 기도에 대해서 율법과 또 유전의 메인 유대인들은 예수를 또 메시아로 받아들이지 않고 계속해서 그들에게 쓸데없이 도전을 합니다. 예수님이 신권, 권위를 가지고 또 그 권위를 인정하지 않고 모함하려고 방도를 찾고 있는 이런 과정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너무나 크고 또 놀라워서 우리의 생각으로 헤아릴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자신의 말과 또 교리를 지키는 사람들을 또 사랑하시고 또 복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도우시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우리가 받아야 합니다. 성령의 인도하심과 주님의 명령을 하지 않는데 세상적인 생각과 세상적인 욕망으로 자기 생각으로 하나님 생각이라 생각하고 자기 마음대로 생활하고 말하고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의뢰하고 또 전적으로 신뢰하는 자들에게는 성령의 인도하심이 항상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또 나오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그의 얼굴을 향하여 복을 주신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내가 명심하고 기도할 때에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에 또 반드시 응답해 주실 것을 우리가 확신을 하고 또 예수님께 제자들에게 가르치시는 기도를 우리가 깊이 묵상하고 또 반복해서 우리가 금방 응답해 주지 않는다고, 아, 나한테는 응답을 주시지 않고, 아, 자꾸 기도만 하라 하시는가 보다. 계속 기도만 하게 하시고 내가 너무 힘들어서 내가 나자빠지지 않겠나, 힘들어서 스스로 폭망하지 않겠나, 또 사람들, 사람들이나 기도하는 사람들이 계속 하나님을 믿고 확신하고 또 우리가 의지하고 이렇게 나갈 때에는 우리는 실망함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정한 때에 지체 없이 응답하시고로서 나의 인내를 더 풍성한 것으로 기쁨으로 또 때가 되면 바꿔주실 뿐만 아니라 이를 통하여서 우리를 영적으로 또 성장과 또 성숙이라는 더 큰 그러한 열매를 우리에게 주실 것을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주기도문과 한밤중에 찾아와 간청하는 친구들의 비유를 통해 올바른 기도의 내용과 기도의 응답이 확실성에 대하여 나의 기도에 더욱 열심히 열심과 함께 뜨겁게 해야 된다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전심을 다해서 온 마음을 다해서 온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 아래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언제나 최상의 것으로 최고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응답해 주십니다. 그래서 나에게 대한 확신과 또 믿음까지 심어주시기 때문에 내가 믿음과 또 소망을 잃지 않고 끝까지 기도함으로써 항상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또 체험과 또 기도를 통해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이 세상에 증거하는 사명자로 우리가 살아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기도를 통하여 무엇인가 정말 열심히 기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 자체는 곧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또 통하여 응답을 받으시고 응답을 통하여 우리가 기도를, 기도를 하는데 기도가 응답이 되지 않는다고 우리가 기도하지 않고 응답이 없다고 해서 쉬고 또 응답이 없다 해서 아, 나에게는 복을 주시지 않겠구나 미리 지레짐작으로 에이 포기해야 되겠다. 에이 기도도 뭐 언제까지 해야 되나. 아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 아 이거 너무 힘들다. 이렇게 해서는 우리가 하늘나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 세상에 증거하는 사명자로 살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기도를 통하여 그 무엇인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하나님 앞에 믿고 의지하고 확신하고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고 있는가를 지금 들으시고 또 보시고 지금 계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실 때까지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를 하고 또 하나님과의 유대관계 또 하나님의 은혜를 잃지 않고 주의 말씀과 명령을 귀 기울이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나에게 명령하시고 바라시는 것이 있는지 우리가 알고 믿고 순종하고 그 명령에 따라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주님 앞에 영광을 드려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더욱더 하나님을 사랑하고 더욱더 하나님 아버지를 붙들고 또 우리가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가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우리에게 가만히 얻기 위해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진정한 기도의 본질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기도 자체가 우리 주님이 주신 온전한 주님의 사랑으로 또 기도의 열매가 맺어지기를 원하고 기도의 응답이 될 때까지 주님을 확신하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시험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것으로 가득가득 채워져서 주님의 영광으로 승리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되는데 그렇게 살지 않고 포기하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당신 스스로 사람의 모습으로 낮추시고 죽임을 당하시고 다시 살아나실 만큼 우리를 사랑해 주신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도 우리의 기도 가운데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늘 아버지이신 주님께 진정한 생명과 은혜를 더욱더 구하고 참된 기도를 하나가 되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주님의 기도의 자세를 가르치시는 데는 무엇입니까? 기도를 자꾸 하라는 뜻이 무엇입니까? 기도를 할 때 믿음이 생깁니다. 또 우리 기도를 할 때 주님께서 반드시 응답해 주실 것을 믿고 그것을 믿음으로 품고 기도하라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그분을, 그분을 믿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그분을 신뢰하고 그분을 말씀 안에서 또 하나님의 감사와 기쁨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아버지의 능력을 믿고 우리는 그대로 하나님 원하시고 기뻐하시고 주님이 원하시고 바라시는 대로 믿고 순종하고 나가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기도에 가장 좋은 것이 응답하신 하나님이심을 믿고 우리가 언제 어떻게 응답하실지 모르는 주님 앞에 늘 감사와 기쁨으로 서서 오늘 이 주일날도 또 우리 하, 하루하루 또 한 달, 두 달, 일 년 하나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끝까지 믿음 생활 잘해서 승리하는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